안녕하십니까, 왔슈입니다. 일 분 팁 바로 시작할게요. 꼭 백업할 때, 백업할 때는 두시면, 너무 많은 계층 구조로 두시면 이게 깨질 확률이 많아요. 그러니까 어, 권장 드리는 거는 마스터 밑에 이렇게 work가 있으면 그 한 단이죠. 한 단 정도만 하셔가지고 이미지를 관리하시라. 요게 안 깨지거든요. 이게 뭐 삼 단, 사 단 내려가 그러면 이게 물리가, 물리적인 어떤 파일이나 이런 효과가 틀어지면 또 이게 감지하기가 어렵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하셔가지고 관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변경 없는 파일들은 무시하시고 이렇게 효과를 많이 넣고 한 것들 있잖아요. 만든 것들, 이런 거를 주로 위주로 백업을 하세요. 어, 백업은 지금 export가 지원이 안 되니까 파일로, 프로젝트 파일에다가 그 관리를 하시면 될 거예요. 아카이브로. 예, 그래서 저한테 가장 소중한 파일만 옮길게요. 아마 그리고 어, 노이즈 잡음 처리한 거 세 개가 제일 중요합니다. 어, 이렇게 한 다음에 홈으로 오셔가지고 파워빈 백업하기 있잖아요. Export Project Archive라고 있어요. 이걸 선택하신 다음에 삼 일이니까 save 하시면 이렇게 뜨거든요. 파일만 가져가면 되니까 이거 render cache는 안 하셔도 돼요. 어, 오케이 하시면 이렇게 값이 됩니다. 물리적인까지 다 백업 되는 거예요. 그런 다음에 Restore Project Archive 하시면 요 지금 백업에 Power Bins에 요 지금 하나 생겼죠. 이거 클릭하고 그냥 오픈하시면 돼요. 그러면 이렇게 불러옵니다. 들어가시면 지금 다 살아있죠. 근데 할 때 주의해야 될 부분은 이렇게 여러 hierarchy로 구성하지 마시고 이렇게 한 단 정도만 이렇게 폴더로 묶던지 아니면 그 이미지만 이렇게 해서 중요한 효과들만 담아서 이렇게 백업을 하셔가지고 업데이트 받으시고 뭐 포맷 하시고 하세요. 마치겠습니다.